안녕하세요. 에코앤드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이 에코앤드림이 바닥 구간을 잡고 다시 상승세로 돌아선 모습인데요. 이 종목이 앞으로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 폭발적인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에서 중국 때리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에코앤드림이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에코앤드림은 전구체 관련 기업인데요. 이 전구체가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필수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미국이 지금까지는 이 전구체를 중국에서 많이 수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 중국을 배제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전구체를 다른 나라에서 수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우리나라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전구체 기업인 에코앤드림이 국내 기업 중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수요에 맞춰서 에코앤드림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공장에 계속 투자를 해왔어요. 왜? 앞으로 수요가 계속 늘어나니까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투자를 해온 겁니다. 그러면 이 에코앤드림의 주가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느냐? 이 공장 증설이 내년 이십오 년 삼 분기 정도에 완료가 돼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full capa로 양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실적과 비교하면 미친듯이 실적이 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주식에는 항상 선반영이라는 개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다가오기 전에 미리 오른단 말이에요. 보통 실적은 육 개월 정도를 선반영해요. 그러면 올해 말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긴데 그 전까지 안 오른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앞전에 충분히 상승이 나왔었는데 조정도 그만큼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강력하게 바닥을 잡고 지금 추세를 돌려놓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에코앤드림이란 기업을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 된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차트에서 특이점을 하나 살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구간에 급락이 한번 나왔었어요. 이때 무슨 이슈가 있었냐? 이 에코앤드림이 천이백억 규모의 주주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어요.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는 보통은 악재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에코앤드림은 이 악재가 나오고 바닥을 굉장히 빨리 잡았어요. 그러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 유상증자를 해서 이 천이백억을 어디에 쓸 거냐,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사백억 정도는 운영 자금으로 사용을 하고 이 나머지 팔백억은 청주 공장이라던가 새만금 공장에 증설 투자를 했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도 앞으로 나올 수요에 맞춰서 이렇게 공장을 증설하고 투자를 계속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요에 맞춰서 이 공장을 풀로 돌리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실적이 폭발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코앤드림은 국민연금에서도 지금 투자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자, 생각을 해보면 국민연금이 왜 이 기업에 투자를 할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보통 국민연금이 매수를 할 때는 아무 기업이나 매수를 하지 못해요. 기준이 있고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큰 종목들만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요건들이 꽤 까다로운 편인데, 이 에코앤드림은 지금 시가총액이 육천억 원대 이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투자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국민연금에서도 앞으로 성장할 기업이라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기업에 관심이 있다 라고 하신다면 이 에코앤드림 꼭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요. 지금 이 종목처럼 타점이 나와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만한 종목들은 제가 지금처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나는 이 종목에 앞으로 크게 나올 이 상승 수익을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구오육구 오오칠이 여기로 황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번호를 저장해 놨다가 이런 종목에 타점이 나올 때 매수 타점이라던가 매수 타점이라던가 매도 타점이 나올 때 문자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저랑 같이 매수하셔서 올라갔을 때 저랑 같이 매도를 하셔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집을 해서 수익을 내드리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이 에코앤드림 이후 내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워트라는 종목에 대해서 저희 상한가 마스터 채널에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반도체 상승 사이클에서 대시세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분명히 간다고 말씀드렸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관점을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 문자를 받고 같이 매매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큰 수익을 같이 보셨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관점을 잡아드렸는지 핵심 관점을 삼십 초 정도만 같이 살펴볼게요.
이 세력들은 개미들과 수익을 나눠 먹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한 주가 조정이나 이렇게 기간적인 조정을 통해서 개미들을 흔듭니다. 그리고 나서 물량이 완벽하게 장악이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세력들의 의도는 파악을 했고, 워트의 경우에는 하반기부터 지금 실적 반등이 기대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딱 올리기 좋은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 전고점 부근을 넘어서는 것은 이제는 시간 문제다 라고 보이는데요. 이런 식으로 관점 잡아서 올려드렸는데요. 제가 첫 영상을 유월 십구일에 올려드리고 이 영상을 정확하게 유월 이십사일 날 올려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시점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 워트에 대한 영상을 유월 십구일 그리고 이십사일 이렇게 올려드렸었다고 했죠. 저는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해서 수익을 함께 내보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매수한 지 딱 삼, 사 거래일 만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온 겁니다. 삼, 사 거래일 만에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같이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신 분이 수익 인증도 해주셨어요. 여기 보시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드렸고요. 이분은 팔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 종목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종목으로 교체를 해서 수익을 내볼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가 저장되어 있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종목들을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번호가 없는 분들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워요. 그래서 다음 종목은 같이 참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황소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들 미리 타점 잡아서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실시간으로 관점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저희 채널이 현재 구독자가 이만 오천 명이 넘어가는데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드리면서 제대로 실력 보여드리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한 종목은 반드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영상 계속해서 잘 챙겨봐 주시고요. 혹시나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에코앤드림으로 돌아와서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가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는 시점입니다. 이 앞전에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었는데 사실 이런 구간에서는 올라타기가 쉽지가 않아요. 비중도 세게 넣기 어려울 뿐더러 앞전처럼 이런 조정이 나와버리면 버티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바닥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바닥이 확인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차트 구간도 중요한 지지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만 원 부근이 중요한 지지선이 될 수 있는데 지금 본격적으로 바닥을 잡고 우상향세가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 오만 원을 깨고 내려왔다 이러면 여기 이 구간에서는 정말 강하게 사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의 컨센서스를 잠깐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작년까지는 영업이익이 적자였어요. 이 매출액도 좀 고만고만했죠. 삼 년 동안. 그리고 올해부터 이 매출이 늘어나면서 흑자 전환이 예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데 내년부터는 이 매출액이 미친 듯이 뛴다는 거예요. 왜? 그동안 공장에 투자를 해서 앞으로 폭발할 수요를 대비해서 공장을 풀로 돌릴 수 있게끔 그 캐파를 구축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부터 그 공장이 다 돌아가게 되면 매출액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거고 영업이익도 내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코앤드림의 시가총액이 육천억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총 육천억짜리 기업이 매출액이 오천백억이 나오고 오천백억이 나오고 영업이익이 삼백칠십구억 정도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이 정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오면 시총이 한 일, 이조는 돼야 돼요. 왜냐하면 이차전지가 갖는 기술주에 대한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일, 이조 정도는 가야 되는데 이 에코앤드림의 경우에는 아직 그런 프리미엄이 붙지 않았다. 이제 시작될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종목 꼭 봐야 되는 종목이니까 같이 매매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구오육구 오오칠이 여기로 황소라고 꼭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큰 수익 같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